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증도가를 공부를 하겠는데요. 지난번에 신심명 공부했죠? 신심명 못지않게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 선가의 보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큰 스님들이 다 증도가를 공부하시고 강의도 하시고 이러세요. 그런데 <clears throat> 증도가를 예전에도 강의한 적 있지만 우선 공부하는 자세, 제가 화엄경 공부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세속에서의 공부는 그저 물상들에 대한 공부예요. 대상들에 대한 공부, 무슨 뭐 눈에 보이는 세계에 대한 공부인데, 이 공부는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대상을 향한 공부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네. 눈에 보이지 않는, 당장 오늘 환화공신, 환화공신즉 법신이요. 환화공신은 뭐죠? 환과도 같은 텅 빈 몸, 이런 말. 환과도 같은 텅 빈 몸. 텅 빈 몸 뭐예요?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안 보이는 거에서 모든 만사의 근간이 거기서 나오거든요. 상상력이라거나 영감이라거나 통찰이라거나 직감이라거나 직관이라거나 전부 다 거기서 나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뭔가 차원이 다른 세계로의 진보를 도모하려면 바로 그와 같은 세계에 대해서 통찰지, 깊은 어떤 인식 능력이 향상돼야 돼요. 깊이가 있는 사람들은 함부로 살지 않죠. 깊이가 있는 사람 함부로 살 수도 없어요. 여러분이 사실은요, 가만히 보면 지난번에도 어떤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우리가 밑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서 뭐 길을 가다 보면 <clears throat> 이러이러한 사람 찾습니다. 뭐 얼굴도 이렇게 생긴 몇 살이고 뭐 쭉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그 어떤 범죄 현장에 범죄가 벌어지는 몰라요. 근데 뭐냐면 어떤 사람이 나타났는데 뭐냐면 <clears throat> 옥상에서 몰랐죠, 그죠? 옥상에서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 그 현장을. 여러분이 밑에서 일하고 있는데 전혀 누가 날 안 보겠지 싶은데 어떻게 돼요? 위에서 보는 수가 있거든요. 벌레가 기어가는데 어떻게 되죠? 까마귀 까치가 탁 쥐어 먹잖아요. 차원이 다른 세계는 허공을 날아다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clears throat> 얼마나 뭔가, 네, 얼마나 뭔가 우리가 정말 심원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가. 요즘 빅데이터란 말이 굉장히 유행한 빅데이터. 그 데이터를 분석하다 보면 거기서 뭔가 아니 보이지 않는 대중들의 어떤 그런 그 의식 세계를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트렌드를, 빅데이터. 많은 사람들의 어떤 그런 고양이나 개가 어떻게 생활하는가 그걸 알기 위해서 뭔가 아니 고양이와 <clears throat> 개의 목에다가, 고양이 개가 말을 안 하잖아요. 그 말을 안 하는데 고양이 개가 그냥 낮잠이나 자고 뭐 하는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생활하는가? 고양이 목에다가 뭘 걸었어요? 탐지기를 걸어가지고 CCTV 같은 걸 걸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몰래카메라 있잖아요. 돌아다니는 걸 계속 뭔가 움직이는 동선 같은 걸 체크하다 보니까 거기서 동물들의 생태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공통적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에, 즉 여러분의 마음이라고도 하지만 그 항상 뭐냐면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계에 그 우리를 어루만지기도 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뭔가 하니 우리를 감시하기도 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네, 우리를 항상 여러모로 관찰하고 계시다고요. 그러니까 천수인 천수천안 관자재보살로 천수천안으로 관을 하는데 자유자재로 광대원만 관찰하신데 뭐라? 광대원만하고 한 무애대비심, 무애는 걸림없는 사랑의 마음 자비심, 그런 얘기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냥 깨달음의 어떤 화신들은 전부가 다 깊이 있는 세계, 심원한 세계. 그러니까 그들은 자연히 뭐죠? 재물이나 물질을 뭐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너머의 세계라니까 자기 분상을 알죠. 그게 별로 그렇게 크게 자기들의 마음에 해당 사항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페퍼 파리를 걸치고 죽장망해를 걸치고 온 세상을 다녀도 하나도 뭐라 거리낌 무애대비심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이 영가스님이라는 스님은 이른바 말하면 600년대, 그러니까 7세기 우리나라가 이른바 당나라 시대, 우리나라 신라 그러니까 신라시대 때 그때쯤에 되는 당나라 시대 분이에요. 근데 이분은 뭐냐면 육조 혜능에게 인가를 받았다 이렇게 나오지만 육조 혜능의 제자는 아니었나 봐요. 일숙각이라고 그래서 자기가 나름대로 깨달은 경지를 한번 점검받고 싶어서 육조 혜능에 가서 나름대로 자네는 뭔가 하여간에 깨달음의 경지가 있구만 해가지고 하룻밤 자고 좀 더 자고 자다가지 좀 더 있다가지 그랬더니 하룻밤만 짝딱 자고 갔던 일숙각이라고, 하룻밤만 자고 간 깨달음의 화신이다 뭐 이래가지고 일숙각이라는 말도 쓰는데, 이 증도가를 공부하시면서 <clears throat> 이제 이 증도가하고 화엄경을 같이 이렇게 붙여놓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부처님 경전의 세계와 그 다음에 이 이른바 깨달음의 어떤 그런 그 선지식이라고 하는 영가스님의 어떤 그런 세계, 이런 걸 한번 가만히 이렇게 비교도 해보면서, 뭐 우리의 지견으로 어떻게 비교까지 하겠습니까만은 어쨌든 간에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군불견가 그랬어요. 군, 그대는 보지 못하였는가 이렇게 했는데 그대는 아는가? 그대는 아는가? 그대는 보지 못하였는가? 뭐 이렇게 해놨지만 그대는 아는가? 이제 질문을 던졌어요. 물은 모든 탁월한 현자 성자들은 뭐라? 질문을 던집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뭔가 공부하는 자세 항상 질문 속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공부는 뭐라? 뭐라 그랬어요? 전부 다 질문이에요. 수보리야 네 생각이 어떠? 수보리야 어유나오 네 생각이 어떠냐? 이렇게 나오잖아요. 물어보고 대답을 해야지만 그 사람의 그릇을 알잖아요. 항상 질문하는 자세로, 이른바 말하면 모든 만상에 대해서 뭔가 아니 탐구자적인 자세로 사는 거예요. Have you not seen? 당신은 뭔가 아는가? 본 적이 있는가? 알고 있는가? seen이라는 게 뭐 꼭 무슨 뭐 보는 것만이 알고 있는가? 그대는 아는가? 절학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절학. 공부를 끊었다. 여기 배움이 끊어진. 아니 스님, 부처님은 밑도 끝도 없이 영원이라며 공부가 끊어진 자리가 어딨냐? 이른바 말하면 뭐냐면 중요한 사실은요, <clears throat> 절학, 무학 이런 얘기 경전에 많이 나오거든요. 이제 이분은 뭐냐면 세상을 이긴 사람이에요. 세상에 대해서 더 이상 공부할 건 없는 거예요. 마음의 세계가 다 이 현상계를 좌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한 절학, 무위란 말, 무위란 말을 또 공부하려다 보면 이게 노장사상을 좀 알아야 돼요. 무위심내 기비심 무위란 말 많이 나오죠. 왜냐? 중국엔 불교가 들어오기 전에 이른바 뭐요? 도교라는 게 있었거든요. 도가사상.
공자님과 더불어서 공자의 친구가 돼서 항상 대화를 나누고 했던 그런 그 분이 누구라? 노자라니까요. 이 도가 사상, 도가도 비상도 이른바 말하는 노자 도덕경 같은 거라든지 이른바 도는 무언가? 이게 증도가거든. 증도가. 도를 몸으로 증한다. 증한다. 이런 말씀이죠. 우리가 참선하거나 수행을 하거나 할 때 제가 그런 말씀 드리는데 가만히 봐봐요. 우리가 보면 아까도 왜 아금문견 특수지했죠? 두인변에 매일같이 뭐라? 한치씩 자라라 이거죠. 성장하라. 한치도 사람이 한치씩 클 수 있어요? 마음이 한치씩이라도 자라라. 근데 우리가 마음도 마찬가지지만 몸도 마찬가지인데요. 가만히 보세요. 이 몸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으면서 왜냐? 자꾸만 뭐 좋은 걸 먹으면 몸이 건강해진 줄 알잖아요. 몸의 원리를 알아야 돼. 자, 옛날에 우리 선인들은 뭐냐면 몸신짤 쓰고 뭐죠? 몸신짤 쓰고 뭐예요? 몸신짤 쓰고 그 다음에 옆에다 뭘 붙여요? 제가 얘기했죠? 활공짤 붙여놨어. 그걸 몸궁짤에. 그 몸에다 왜 활을 붙여놨을까? 희한해. 근데 또 이상하게 궁자를 딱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위에다가 간머리변에 혈자, 구멍 혈자, 기혈할 때 혈자야. 그 혈자를 딱 붙여놓으면 그것도 또 궁이야. 그 궁자는 뭐냐? 궁극이란 말이거든요. 궁구한다, 궁리한다. 아주 심원한 세계, <clears throat> 심원한 세계를 파고 들어가려면 뭔가 하니? 간머리변에 혈자를 붙여놨어요. 구경 궁극, 궁구한다. 아, 참 미묘한 거예요. 혈은 길이거든. 길, 기혈, 경혈. 즉 다시 말하면 몸과 마음을 궁극적으로 구경 궁극. 그 아홉 구자도 뭐냐면 혈자리 밑에 뭐라? 아홉 구자. 궁구한다. 끊임없이 길 따라가야 된다. 혈이 길이거든요. 우리가 있는 건 길이지만 우리 몸에 있는 혈자리, 보이지 않는 세계 뭐라? 혈자리가, 산에도 혈자리가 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얘기할 땐 대체로 뭐라? 경혈, 기혈, 지혈 이러니 혈자리를 많이 써요. 도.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그거 보세요. 절이란 말도 끊을 절잘 보면 실사자에 색잘 썼잖아요. 학이라는 것도 놈자자 대신에 볼견자를 쓰면 각자가 돼버립니다. 깨달을 각자가 돼요. 그러니까 아들 자자가 들어갔다니까. 아들 자자가 들어갔다는 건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지만 뭐요? 사바세계. 이른바 이 세상의 모든 공부, 마음의 세계, 절학이란 말, 영원을 가는 공부, 무위한도인. 이른바 말하면 <clears throat> 무위란 말은 그러니까 무위심, 무위에 반대하면 유위잖아요. 유위, 영혼을 뜻하는 단어, 진여, 이런 단어 같은 거예요. 절학무위 한도인. 이제 이 세상의 공부는 다 했으니까 그분은 영혼과 더불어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대한 아들, 딸들 낳고 이 사는 세상의 물질의 세상, 여기 아들 자자, 놈 자자들 그런 게 다 뭔고 아니 여기 enlightened one 그렇잖아요. 깨달은 자예요. With nothing to learn and try. 더 이상 뭔고 아니 공부하고 애쓸 게 없어. 그냥 한도인이야. 절학 무위. 무위에 반단 유위거든요. 이른바 무위란 무위심 내 기비심. 무위심 부처님 마음이에요. 저절로 사랑과 지혜가 가득한 마음이에요. 그분들은 무슨 뭐 애쓰고 자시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여기서 지구의 궤도 상층권에 로켓을 쏴 올립니다. 그러면 올라갈 땐 힘이 들어요. 딱 올라갔으면 그 다음 뭐라? 지구의 궤도 따라 아무 힘도 없이 그냥 지구의 힘 받아서 도는 거예요. 우주의 힘과 더불어 사니까. 그러니까 이게 강한 어떤 상징성을 띠고 있는 얘기예요. 제일 처음에 끊을 절자가 나왔잖아요. <clears throat> 이른바 영가 스님의 마음을 100% 헤아릴 수는 없지만 정말 부처님 나라, 영혼의 나라를 지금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무위한도인. 애쓰고 자시고 하지 말라요. 거기 나오면 does not eliminate. 이른바 말하면 더 이상 뭔가 delusion, 이른바 환상이라거나 무슨 뭐 이런 걸 제거할 게 더 없단 말이에요. eliminate, 제거한단 말이거든요. Nor seek truth. 이른바 말하면 더 이상 뭔가 아니 애쓰고 말고 할 게 없다 이거예요. 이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다 통달한 그런 존재니까. 부재망상 불구준이야. 이른바 말하면 제거할 망상도 없어. 그리고 또 뭐냐? 더 이상 구할 것도 없어.
망상이라는 건 뭐죠? <clears throat> 망할 망자. 망할 망자 밑에 여자 계집여변이 들어갔고 상, 대상을 보면서 일어나는 생각. 그런 생각이 대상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일어나야 되는데 우린 대상을 보면 생각이 되잖아요. 멋있는 남자 보면 야 이러고, 예쁜 여자 보면 야 이러고 말이에요. 마음이 벌써 가는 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상이란 말은 이 <clears throat> 생각도 여러 가지 있어요. 밭전자 밑에 뭐라? 마음심자를 보면 사, 생각사자. 내 마음에 밭을 든 생각. 염자, 이재금자 밑에 뭐라? 마음심자가 들어가면 순간순간 찰나찰나 일어나는 생각이. 정념, 망념 그러잖아요. 사상. 그러니까 이건 대상을 보고 일어난 생각. <clears throat> 제거할 망상도 없고 또 무슨 진리라고 후할 것도 없어. 그 자리에 간 거예요. 그 전에 갈 때는 애를 써야지. <clears throat> 탁 쌓아올리면. 그러니까 그때는 피곤하고 피곤하지 않고 애쓰고 애쓰지 않는 게 없으면서 그냥, 왜냐, 나가 없으니까. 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상대성이거든요. 거기 피곤도 오고 뭐건데 다 그랬으니까 뭐죠? 그냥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헌신 봉사랄까? 사랑 가득한 마음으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중생들은 바로 뭐냐면 이른바 말하면 무명실성 즉 불성이요. 이른바 말하면 무명실성이 뭐냐? 우리가 그렇죠. 우리 중생들은 바로 뭐예요? 어둡잖아요. 무명으로 가려진 그 참다운 마음. 무명으로 가려진 참다운 마음. 그러니까 무명만 걷어내면 뭐죠? 걷어낸다 말도 필요 없어. 즉 다시 말하면 그 무명은 바로 뭐라? 이기심으로 업장으로 된 거니까. 즉 불성이요. 그러니까 뭐냐? 우리 마음 가운데 불성이 있는 거예요. 영원히 있는 겁니다. 환화공신 즉 법신이라. 환화공신, 이른바 말하면 <clears throat> 이른바 환화 공신, 빈몸이라고 그러지만 뭐 빈몸이라고 하는 것보다 허공몸이에요. 허공몸. 환 같은 허공몸. 허공몸. 눈에 보이지 않아요. 오늘 공부한 내용은 너희들은 아는가? 정말 이 세상에 더 이상 공부할 게 없고 물질의 세계, 그렇잖아요. 마음의 세계를 공부하다 보면 이 세상의 어떤 그런 그 공부, 물질에 대한 공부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끊어져 버린 무의심, 진여와 하나가 된 정말 한가롭죠. 더 이상 의지가 무슨 뭘 내가 갖겠다 말겠다 이게 그런 한도인은 제거할 망상도 없고 구할 진리도 없는데, 진리도 없으니 그들은 딱 그렇게 된 경지를 알고 그렇게 경지가 되면 무명을 실성이, 즉 무명을 걷어낸 참된 마음이 불성이고 환화공신이 허공 같은 몸뚱아리도 썩어버리면 허공이잖아요. 허공으로 가는 거예요. 환화공신이 곧바로 뭐라? 법신은 The true nature of ignorance, 무명이죠. True nature.
무명의 어떤 어리석음의 참된 그런 본성이 Buddha nature itself. 부다의 본성이고 empty body like ghost, 이른바 말하면 ghost란 말로 뭐 설명할 수밖에 없는데 이 불교에서 나오는 단어를 서양의 그런 개념이 없는 걸 설명할 때는 뭐 vacancy라거나 emptiness라거나 무슨 뭐 ghost라거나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여긴 지금 그렇게 설명했어요. Empty body like ghost is Dharma body itself. Dharma body, 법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공부한 내용, 아, 이거 참 중요한 내용인데 시간이 없어서 이 정도밖에 설명 못 드리는데 오늘 공부한 내용은 이른바 말하면 네, 그렇습니다. 한도인. 우리가 영혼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슨 애쓰고 자시고 피곤하고 스트레스고 다 녹아버립니다. 그 수행을 거듭하게 되면 많이 그런 부분이 녹아버리니까 스트레스 사라지고 무슨 도인이 되고 안 되길 떠나서 수행하는 것만으로도 아까 말씀했죠? 고요에 앉아서 우리가 차크라 좀 하고 그 다음에 뭐냐면 훈련하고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가니 조깅 30분과 맞먹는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당장 몸에 알칼로이드, 몸의 혈액이 알칼로이드화되고 고혈압이라 이른바 말하면 혈압이라거나 당이 떨어지고 콜레스테롤치가 훨씬 현저히 떨어집니다. 정말 해보세요.